그래서 사람들이 저보고 이제 투피치, 직구, 포크볼 이게 많이 던진다 그러는데 저는 영업 비밀인데 <laughs> 예, 그런 막 찌뿌둥하고 괜히 어디 막 아픈 것 같고 막 예, 이런 기분이 드는 거예요.
<laughs> 좀 알려줘요. 네, 잠을 못 잤으니.
그래가지고 아, 오늘 여기서 솔직히 생각하면 내가 여기서 져버리면 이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거예요.
음.
팬, 팀 이 연패가 그걸로 뭐 정말 이 야구 선수 잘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게 잘 버텼고, 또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제, 저희 이제 한화 이글스라는 팀이 정말 이 황금기가 올 때까지 정말 저는 버티고 버티면서 야구를 하고 싶거든요.
네. 음. 음. 채은성 선수가 한화로 오는 거에 대해서 장민재 선수의 그, 그, 그 당시에 그 장면이 많이 회자가 됐어요.
예, 예.
저도 어제 또 한번 보게 됐거든요.
예, 저도 봤어요, 그거.
<laughs> 아, 그 상황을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아, 그때 이제 올해 이제 엘지랑 게임할 때인데 이제 제가 뭐 로진을 좀 많이 만지는 이제 스타일이라 이제 은성이 형이 이제 좀 로진이 퍼진다, 좀 이렇게 불어달라 그랬더니 저는 아, 불었다, 부는데 퍼지는 거다, 뭐 이런 제스처를 했는데 그 짤이 이제 지금 에프에이로 와서 이제 그걸 하는데 내가 봐도 진짜 잘 만들어서 웃기더라고요, 그게.
네, 네. 네, 예. 네. 던질 때. 네. <laughs> 어떻게 만들었죠?
예, 뭐 은성이 저 민재야 얼마 불어? 그랬더니 많이 불어? <laughs> 이렇게 해서 진짜 많이 받고 왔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 공이 좀 큰 것 같습니다.
아.
<laughs>
<laughs> 네. 어린, 어린 시절부터 원래 보통은 이제 패스트볼 많이 던지잖아요.
네.
포크볼 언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제 스스로도 이제 원래 체인지업을 던졌었어요.
음.
체인지업을 던지는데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오른손 타자한테 체인지업 던지기가 좀 위험 요소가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뭐 잘 들어가면 괜찮지만 괜히 실투 들어가면 그게 장타 위험성이 엄청 크더라고요.
음.
보면은 홈런 맞은 것도 보면 체인지업 던지다가 맞은 적이 많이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아, 이제 좀 그냥 직구랑 똑같이 가다 떨어지는 구종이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이제 그때 당시 이제 제가 고등학교 때 좋아했던 투수가 요미우리에 메이저리그 뛰었던 이제 우에하라고지라고, 예, 엄청 유명한 투수가 있었는데 그 사람을 영상을 이제 그냥 고등학교 때 추억에 빠져서 좀 유튜브로 이게 딱 보는데 메이저리그 선수들도 포크볼을 이게 쩔쩔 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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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빠른 구속도 아닌데 오다가 툭 떨어지는데 그걸 헛스윙을 하고 빗 맞고 이러게 어?
네.
저거 어떻게 던지지?
음.
하다가 이제 슬슬 연습을 시작하게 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십팔 년도 시즌 끝나고 이제 십구 년도 때 이제 그 연습했던 게 이제 캠프 때 나타나더라고요.
어.
어, 이렇게 던지면 되겠다 해서 이제 연습 게임 때나 이제 시범 경기 때 정말 계속 사용을 했어요.
음.
어, 어떻게 되나, 이걸 내 걸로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예, 하다니까 그게 이제 내 걸로 된 거고, 정말 그거가 이제 내가 만들어진 구종으로서는 정말 지금까지 이렇게 효자 구종으로 좀 생각하고 있어요.
네. 아. 네. 아, 그건 아마 때는 던진 게 아니었군요.
네, 아마 때는 던지지 않았어요.
네.
예, 아마 때는 지금과 같이 이제 고등학교 때는 평정을 했기 때문에 직구랑 커브만 던졌어도 뭐 <laughs> 예, 통했다는데 프로에서는 최대한 이것저것 다 던져야 되겠더라고요.
네. <laughs> 그쵸. 예. 네. <laughs> 선발이면 특히나.
<laughs> 네, 선발이면. 네.
네. <laughs> 그런데 그게 아, 먹힌다는 생각이 딱 들었을 때, 그걸 느껴, 마운드에서 느꼈을 때, 어, 그 희열은 진짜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이게 어 됐다. 딱 그 던지는 그 감이 있거든요.
음.
딱 던지는 순간 어 이건 헛스윙이야, 이건 땅볼이야. 그게 딱 생각이 나면서 그 결과대로 나오니까 어 됐다.
네.
딱 그 생각이 들어서 정말 딱 제 걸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어, 구종이 어떻게 보면 던질 수 있는 레퍼토리 하나가 추가가 됐다는 거, 그게 어느 정도의 이 영향을 미칠까요?
네. 포크볼이 이제 뭐 제 입장에서는 이제 효자 구종이 됐는데, 또 그것만 있다고 해서 선발 투수로서는 이제 좀 되는 게 아니니까 사람들이 저보고 이제 투피치, 직구, 포크볼 이게 많이 던진다 그러는데, 저는 영업 비밀인데 <laughs> 예, 포크볼을 여러 가지로 던질 수 있어요.
음. 되는 게 아니죠. 네. 네. <laughs> 아, 좀 알려줘요.
그게 이제 뭐 주위에서는 투피치라고 하지만 저 입장에서는 투피치가 아니거든요.
네.
예.
네.
던진다 해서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다가 던지냐가 중요한 거거든요, 피칭은.
음.
예. 그걸 진짜 너무 몸소 느껴서, 아, 포크볼을 여기다가 던져야지, 여기다가 던져야지, 그게 아니라 왜 여기다가 던져야지, 왜가 붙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예.
아.
왜 여기다 던져야지, 왜 타자가 못 치지, 이게 나오기 때문에 그냥 던져, 그냥 쳤어, 아우 잘 쳤나, 이게 아니거든요.
음. 음. 음.
왜 잘 쳤지? 왜 나는 이렇게 던졌는데 왜 타자가 잘 쳤지? 그거를 알게 보다 보면은 아, 왜 피칭을 이렇게 해야 되구나, 이렇게 해야 되구나, 그게 딱 제게 만들어지더라고요.
네. 아.
그거가 있더라고요. 뭐 인터넷 구글 사이트에서 찾아봤는데 이 메이저리그 이제 그 투수들에 대한 그런 잡지 같은 게 있더라고요.
음. 네.
어, 그 책을 이제 수입을 해서 이제 달에 한 번씩 이제 그 결제를 해서 받아보는데
음. 어.
다 영어잖아요.
네.
일일이 이제 컴퓨터로 이제 번역해갖고 이제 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야구 용어 같은 건 다 알아먹을 수 있으니까 그게 나오면 미국에서도 이런 피칭 연구에 대해서 엄청 공부를 많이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뭐 tunneling이라고 하잖아요. 요즘 뭐 직구랑 똑같이 가서 떨어져야지만이 타자가 헛스윙하고, 직구랑 똑같이 가서 옆으로 휘어야지 뭐 타자 배트 끝에 맞추고 뭐 그런 게 있잖아요.
네. 떨어지는 거. 음, 음. 음.
요즘은 이 옥토퍼스 피칭이라 그래서 문어발 피칭이라 그래서 이렇게 갈라지는 게 중요하다 생각하더라고요, 피칭이.
아. <laughs> 네. 아.
네. 그래서 이 타자가 느끼기에 공이 가까울수록, 눈에 가까울수록 엄청 빨라 보이고 멀어 보일수록 느려 보인다 이거예요.
음. 음.
이제 그거를 딱 보는 순간 아, 좀 느꼈죠. 왜 메이저리그 선수들이 몸쪽 하이볼을 많이 던지는지 그게 딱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네. 음.
내가 알기로는 타자들도, 메이저리그 타자들도 그럴 거예요. 얘가 여기다 던지는 게 아, 일부러 던지는 게 알고 있을 거예요.
음.
근데 여기다 던져놓고 바깥쪽으로 느리게 가면 그게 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타자들은. 왜?
음.
그 순간적으로 반응을 해서 차이기 때문에. 아니면 그 반응이 없으면 늦어져서 못 치잖아요.
네. 네.
그걸 이용하는 게 피칭이라고 생각하더라고요. 네.
어.
그래서 그거 보고 또, 또 많은 걸 느끼고 또 내 패드에다 저장을 해놓고 또 되새기면서 이거를 이용해서 더 이거보다 한 단계 위 피칭이 뭐일까 하면서 또 공부도 해지고 그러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또 그렇게 한번 해보기도 하고, 네.
네, 해보기도 하고요.
이전에 김광현 선수가 메이저리그 갔을 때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 선수의 주무기가 슬라이더인데 왜 다들 나한테는 투피치, 쓰리피치라만 얘기하는지 모르겠다.
네.
미국에 오니까 내가 슬라이더의 높낮이, 구속의 변화를 가지고 굉장히 다양한 공을 던지고 있다고 스-, 에, 캐스터들이 얘기를 해주더라.
네.
예, 그게 난 자기 너무 바-, 어, 감사하고 반가웠다고.
그쵸, 그쵸. 예.
장민재 선수 얘기를 들으니까 갑자기 그, 예.
네, 저도 그래요. 네. 피칭을 하다 보면은 이 막힐 때가 있거든요.
음.
아, 이걸 뭘 던져도 맞을 것 같고 이거 던지면은 저 아까 전타석에는 이걸 또 쳤는데 이거 또 던지기도 그렇고 그럴 때는 딱 한 가지 생각할 게 뭐냐면 제 생각에는 바깥쪽 낮은 직구거든요.
음. 야.
네, 바깥쪽 낮은 직구. 거기다만 던질 줄 알면은 사람은 쉽게 못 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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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거기다 못 던지냐가 중요한 거지, 팩트인 거지.
음.
거기다가 던, 누구나 다 거기다 던질 수 있어. 근데 그걸 던져봐야지. 거기다 정확히 들어가야지 타자들이 못 치는 거지.
음, 음.
거기서 공 한 개만 들어오면 그게 장타인데. 예.
그쵸. 네.
그래서 그것도 연습을 자꾸 해봐야 되고, 왜 여기다 던져야 되는지, 왜 몸쪽에 던져야 되는지.
음. 음.
이 장민재라는 투수, 뭐 이태양이라는 투수, 예?
음. 음.
이런 투수가 있는데 다 그 우리 무기를 다 내놓고 싸우는 거잖아요. 예.
네, 네.
거기서 이제 핑계대기 시작하면 지는 거예요. 이 내가 있는 갖고 있는 장점에서 무기에서 어떻게 이용을 하느냐, 그게 중요한 거지.
음.
타자들도 얘가 이게 어떻게 이렇게 들어오네? 어? 왜 갑자기 이렇게 들어오지?
어.
이렇게 느끼고, 어, 이렇게 들어오구나. 그러면 이렇게 쳐야지. 이게 싸움인 거고, 투수들은 어, 타자들이 이렇게 또 대처가 들어오네?
음.
어, 그럼 나 또 이렇게 가야지.
음.
이렇게 바꾸는 게 야구인 것 같더라고요.
어, 맞아요, 맞아요. 오, 올해는 이상하게 장민재 선수가 연패 스토퍼 역할을 참 많이 했었어요.
음,
오월에 구 연패, 유월에 십 연패, 칠월에 원정 십칠 연패, 팔월에 기아전 구 연패 때마다 모두 다 그 경기를 끊어줬어요. 어떻게 이렇게 그게 가능하죠?
뭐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정말 저도 이 연패를 알고 게임에 선발을 던졌어요.
네. 음.
정말 제일 힘들었던 경기 중에 하나가 이 십 연패하고 나서 삼성이랑 할 때 대전에서 경기인데 다음날 선발이면 이제 오늘 경기를 같이 보잖아요.
나. 음.
보는데 어, 졌어요. 다음날 이제 장민재 선발이다 발표가 나가고 저는 이제 집에 가잖아요. 아, 이게 부담돼서 이게 계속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생각 안 하려고 뭐 게임도 해보고 노래도 틀어보고 유튜브 채널 막 재밌는 예능 방송도 보고 막 이렇게 했는데도 계속 이게 머릿속에 떠나질 않는 거예요.
음.
이렇게.
네.
그러다 보니까 잠도 안 와요. 그날 정말 일곱 시에 잠이, 잠, 잠이 들었거든요. 근데 예, 아침 일곱 시에 잠이 들었는데 열한 시 반에 깼어요.
아침이요? 네.
그리고 야구장을 나갔죠. 아, 여기 더 이상 있으면 안 되겠다. 그냥 야구장 나가서 그냥 이야기도 하고 좀 이렇게 활동을 해야지 좀 이렇게 뭔가 풀리겠다 그랬더니 이게 야구장 딱 나가는 순간 몸이 좀 천근만근 간 것 같은 그런 막 찌뿌둥하고 괜히 어디 막 아픈 것 같고 막 예, 이런 기분이 드는 거예요.
네. 음. 어, 네. 네. 잠을 못 잤으니.
그래가지고 아, 오늘 여기서 솔직히 생각하면 내가 여기서 져버리면 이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거예요.
음.
팬, 팀 이 연패가.
네.
그래서 이제 좀 정말 힘들지만 집중을 엄청 했던 것 같아요. 진짜 매구 매구.
네.
초구 한 타자 일 이닝. 아, 그래 이거 끝났어. 다음에 또 초구 한 타자 일 이닝.
음.
이렇게 딱딱딱 끊어서 이렇게 피칭을 집중을 하다 보니까 딱 연패가 끊게 됐는데 그 끊고 나서 이제 그 잘 던지고 이제 인터뷰를 하고 이제 뭐 딱 샤워를 하고 집에를 갔는데 그대로 졸음이 몰려오는 거예요.
어.
집에 들어가 한 열한 시쯤 됐었는데 그때부터 자기 시작해서 다음날 열두 시까지 잤어요.
네. 와, 예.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입안에 이제 막 그 상처 나고 막 불어트고 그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 예.
책임감을 좀 느끼게 되니까 그게 좀 강하게 작용된 것 같아요.
음.
예.
네. 선수 입장에서도 이제, 예, 이건 제- 정말 긴장이 될 것 같거든요. 부담, 부담스럽고요, 당연히.
진짜 부담 많이 됐어요. 예, 그날 부담 좀 많이 되고 그래서 속으로 어떤 생각까지 했냐면 그 경기가 끝나고 나서 한 일주일만 쉰다고 말을 할까?
네.
정말 좀 그 생각이었어요.
음, 음.
너무 힘들어서. 근데 이제 팀이 이기고 나서 이제 연패를 끊고 이제 팬들 이제 사인 받으려고 엄청 많이 몰려 있잖아요.
아, 네, 네.
어, 어제 고생하셨어요. 민재 선수 어제 멋있었어요. 어제 감사합니다.
음.
그냥 그 고생했어요. 그 그냥 그 한마디 들으니까 그냥 아 그래 이 맛에 야구하지. <laughs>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네, 이 맛에 현질하지, 뭐 이런 것처럼.
예. 예. 이 맛에 야구하지 뭐 하면서 그게 그냥 해서 그래 또 그래 내가 씨 여기서 뭐, 뭐 얼마나 던졌다고 힘들어 뭐 그런 게 아니니까 팀 사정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또 그런 것 때문에 일 년 잘 마무리한 것 같아요.
<laughs> 음, 네. 음, 음. 어, 그래서 이- 올해는 뭐 성적도 좋았지만, 걔 이런 스- 스토리들이 다 어느 해보, 해보다도 되게 풍성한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올해 에프에이 했어야 돼.
<laughs>
올해 이렇게 해서 좀 좋은 결과 얻었고, 또 팬들이 뭐 장민재라는 이름 석자를 다 이렇게 새기고 있어서 그걸로 뭐 정말 이 야구 선수 잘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게 잘 버텼고, 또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제, 저희 이제 한화 이글스라는 팀이 정말 이 황금기가 올 때까지 정말 저는 버티고 버티면서 야구를 하고 싶거든요.
음. 음. 음.
정말 이 같은 동료, 후배, 예, 형들, 우리 코칭 스태프들, 프런트, 우리 어, 사장님, 단장님부터 다 할 거 없이 정말 그냥 샴페인 터트리면서 행가래도 한번 쳐보고 정말 어, 서로 뭐, 어, 기쁨의 눈물을 흘리면서 좀 이런 거를 생각을 하면은 지금 이렇게 뭐 힘든 거, 지친 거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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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 팀의 애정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정말 이 연패 같은 것도 생각을 하고 있고, 내가 무조건 끊어야 돼.
어.
연패. 한화이글스란 팀이 이렇게 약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힘이 있다는 걸 보여줘야 돼. 좀 이런 걸 각인시켜주고 싶고, 이제 뭐 타 팀들이 이제 우리를 봤을 때 정말 쉽게 생각하지 못하고 정말 아, 한화이글스, 아, 좀 오늘 좀 힘들겠는데, 힘들겠는데, 이런 팀이 되기 위해서는 이런 게 다 거쳐야 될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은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이것 또한 프로 선수니까 과정이고 이겨내서 정말 저도 이 샴페인을 들고 물안경 쓰고 터트리는 그날까지 진짜 버티고 버티다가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제 꿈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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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이태양 선수한테 많이 자극받으셨나 봐요.
네, 아우, 꼴보기 싫게 막 올려가지고. <laughs>
<laughs> 저희랑 인터뷰할 때 메달까지, 메달 걸고 인터뷰했어요.
아, 그러니까 꼭 그 튀는 짓을. <laughs> 아니, 그 뭐 지가 티 안 내도 다 아는 건데, 그지?
아, 네. 한화에 온 이태양 선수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태양아, 어, 올해 정말 잘해서 이런 좋은 조건으로 또 이런 친정팀에 복귀하게 됐는데 정말 진심으로 축하하고, 이런 또 이런 좋은 조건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모범이 되는 선수로 우리 끝까지 한번 이 한화이글스 황금기가 올 때까지 한번 같이 메달 한번 걸어보자. 오늘 정말 올해 잘했고 축하한다, 태양아. 이영미의 셀픽쇼 조태구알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